촬영 당일은 5월 7일 바로 메타몽 스티커가 나온 날이고, 와, 이걸 정말 구매하고 싶어서 갔다 왔는데 마침 잠실 롯데몰 1층 유니클로에서 메타몽 티셔츠랑 가방을 또 커스텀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이번에도 또 다른 컨텐츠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시죠. 뭐지? 왜 오늘은 있어, 저기 있어. 오늘은 왜 여유롭지? 지금 시간은 9시고요. 9시 5분 정도 됐고요. 햇볕은 강렬하고요. 사람은 없어요. 짠. 저 한 개당 한 명 입장. 어? 194팀 절대 못 사죠? 물어볼까? 나 오늘 얼굴 부었네? 무슨 맛이야? 지금 아샤추를 샀거든요. 아이스티랑 그거잖아, 아샤추가. 참고로 이거 한번 사봤어요. 산리오 캐릭터 들어있다고 했고 2+1이어서. 짠. 마을형의 친구분이시고 지금 아침밥을 먹고 있습니다.
네.
아침밥으로 포켓몬빵이고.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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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이거 마을형이 탐낸다. 아니, 미치셨는데요? 대박. 형 여기 형 친구분이잖아.
아니야, 너 해, 너 해.
왜요?
저는
아니, 닭꼬리는 미쳤는데? 이런 거라도 괜찮으세요?
그거는 저한테 주는 거예요?
별로예요? 네.
아, 그래요?
별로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은데요? 고맙습니다.
얼마 안 하. 아니, 그러니까 작은 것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게.
막 별로 안 산다 그랬어.
어?
그런 거 별로 안 살 거라 그랬어.
아주 깜짝 놀랐어요.
짐이 많아질 것 같아.
그러니까 짐이 많아질까봐.
아, 저는 그래요.
아니, 이거라도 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큰 거를, 왜냐면 해외 또 일본 가시고 하시는데 짐을 늘릴 수가 없어서.
아니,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아니에요. 나도 포켓몬만 뜯어봐야지.
아, 있어, 있어.
너무 집에 오래 있었던 거야. <laughs> 뭐니? 이렇게? 왜? 뭐야? 루가루암 같은데? 맞네.
예쁘네. 이거 약간 황혼 모습인
어, 황혼이야. 과연?
아, 깨기 어렵다.
왜? 오, 괜찮아. 시나모롤. 귀여운데?
네.
아휴, 둘 다 이거를 못 열어가지고 아주 그냥. 과연? 쭌. 헬로키티. 아니, 근데 귀여워. 오, 여기 괜찮은데? 말령이 쿠로미거든요? 쿠로미가 제일 귀엽게 잘 나왔어요. Not for sale이라고 써있어.
아, 그래?
어. 참고로 이건 스탠드도 가능하고. 와, 근데 예쁜데? 귀여운데?
오늘은 이거 하려고요. 맞아, 이거 스티커도 받고 싶어.
이거 받을 수 있을걸?
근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포켓몬 UT 스티커 이벤트. UT 또는 메타몽 UTM.
이거 하면 돼.
아, 이거 해도 되는 거구나. 아, 그러네. 이거 해야지. 오늘은 이거 하려고요.
아니 근데 이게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
이왕 온 김에.
이거 만드는 커스텀 하는 건데.
24,000 얼마야. 이것보다 10,000원 비싸.
맞아.
일반 그것보다. 오늘은 맘 편해요. 어차피 인형을 포기했기 때문에. <laughs> 100개? 저는 190원대예요. <laughs> 인형 200개 오늘인데 인당 2개씩 한다고 해도.
그것도 공개.
여기 마일령 친구, 그리고
아니 내가
얼굴 나오기 싫어하는 마일령. 4월 25일부터 5월 18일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때 오시면 돼요. 여기는 포켓몬타운 롯데월드몰 1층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뭐 이것밖에 없는데? 근데 귀여운 거 많다. 마인크래프트도 있고. 오, 푸도 있네? 헐. 왜 다 벗고 있어? 이거 tax free래요. <laughs> Tax refund래. 어?
바로 가는 거야? 아니면?
그리고 미니 토트백. 이거 토트백하고. 아, 재밌다. 근데 귀여운 애들이 너무 많아. 생각보다. 왜? 아, 오늘은 여유롭다. 아니, 너무 여유로운데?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요. 아, 여기 있다. 마그넷. 할까? 뿌앵! 뭐 나왔지? 아, 그냥 일반 나왔어. 하면, 아, 뭐야, 오른쪽 나왔어.
똑같은 거에다가 이거는 오른쪽 나왔어.
어떤 거?
아, 그러네?
그냥 이런 거라도 드릴까요?
괜찮아요.
여기요. 이거 있으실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얘만 말할게요.
아, 그래요? 다른 거.
어르니마켓 갈 예정이어서.
아, 그랬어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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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이거 있으시네요?
네, 이것도 저는 갔다 오시고 다음 날 가서 샀어요.
해달. 그, 나가, 아, 진짜. 아, 이것도 사셨네요? 헐, 저 이거 탐났었는데.
저,
축하드려요.
이 둘이지요?
파밀리지.
지나 이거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 저도 받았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 생각 없이 메타몽 중복 나오셔서 교환하려고 말 걸었다가. <laughs>
오늘 사람 없길래 자서 뽑으려고 왔는데 앞에 계시길래 뒤에서 그냥 뽑으려고 기다리는데 보니까 가방이 익숙한 가방이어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마치 딱 중복 나오셔가지고 하트는 세트로 해야죠.
이제 배지도 맞춰야 되는데
어? 아, 내 배지 너무 비싸. 근데 딱 그거네요. 그 모양 제가 드렸던 거.
네, 반대 얘만 나와가지고 지금.
하셔야죠, 하셔야죠. 오, 예쁘다.
응. 심지어 뒤도 예뻐, 이거.
뒤에는 뭐예요? 오, 괜찮은데?
실루엣으로.
나 이거 우도샤키 이거 받았어.
그러니까 비싼데.
배지가 생겨버렸어.
아니, 짱이다.
15,000원. 중복 나오셔가지고. 지금 아니 왜 불카모스가 두 개가 됐고 매도가 두 개가 됐고 이거 누가 다 가져갔어요. 아니 이것도 지금 중복으로 들어있고 아니 다 가져갔는데요, 사람들이? 뭐 몇 개는 망가져 있대요. 얘는 이거 귀 이게 없고. 헐. 아니 너무하잖아. 이게 샘플 만드는 게 은근 어렵더라.
왜 재밌던데?
디자인하는 게. 이것도 근데 귀여워.
그냥 이렇게 하면 기본으로 해도 귀여운 것 같아. 여러 개 그냥.
형 어떻게 했을지 나 궁금해. 친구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11시 5분? 이거 한 20분 만에 만들어지거든요? 여기 아니야? 아, 픽업 데스크. 형은, 오, 형 두 개 산 거야?
어, 하나 선물하려고.
아, 나 두 개 살걸. 가방을 두 개 샀어, 나. 근데 가방이 선물하기가 좋아, 옷보다는.
너무
어디서 열어보지? 실내에서 열어볼까? 아니, 지금 이 시간인데도 웨이팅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뭐야? 꾸준히 잘 된다. 오늘은 날씨 진짜 좋고 눈은 안 떠지고. 그거나 받을까? 메타몽 파일? 포켓몬고 그거 메타몽 파일.
그걸 사봐야겠어. 내 거?
각자 만든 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들의 유니클로 디자인, 아, 여기 디자이너분이 만드신 옷이고요. 디자이너분의 이제 센스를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이거 있다.
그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아니야?
알령의 작품.
야, 솔직히 귀여워. 넣어야지.
<laughs> 그리고 친구분의 디자인.
봐봐, 귀엽잖아.
오!
이거 진짜 파는 것 같다니까?
귀엽잖아. 아니, 뭐야?
처럼. 여기 위에도 이거 뼈 이렇게 놨어. 하트.
약간 그거 같아. 메타몽이 꿈꾸는 것 같아.
그러게.
이렇게.
오, 이거 잘 만들었다니까?
오, 괜찮다. 오, 아이디어 잘, 오, 센스 좋다.
봐봐.
내 거, 내 거. 이제 내 걸 욕할 차례야? 1인당 최대 5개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특이하게 만들었다고.
아니, 그건 나쁘지 않지 않아?
오. 귀여워, 귀여워.
<laughs>
어디? 아, 그러게, 그건 귀엽네.
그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바닥에 있는 애들 위주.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오.
아야.
귀엽네.
프린트 재질이,
그러니까 잘 안 벗겨질 것 같아.
이거 좋다.
어.
아, 근데 눈들, 아, 내가 너무 작게 만들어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좀 커야 되는 것 같아. 만들고 보니까 큰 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어.
근데 작아도 예뻐.
응.
일단 이렇게 옷 하시면 돼요. 저는 참고로 이거 라지 사이즈 29,900원.
응.
스티커도 생각보다 귀여워요. 이렇게 퀄리티 좋고, UT 프린트 이거 주의사항을 한 번쯤 읽어보셔야 돼요. 다림질하면 안 되고 서로 겹쳐 보관하지 말아야 되고 따뜻한 물에 세탁도 안 된대요. 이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오늘은 평일에서 굉장히 굉장히 좀 여유로운데 아직도 못 들어갔어요.
의외로 와.
<laughs> 1시인데.
우리가 9시에 왔지?
그리고 이 안에도 저렇게 이렇게 줄이 되어 있거든요. 안에서 이 줄을 다시 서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피규어가 있어요. 아, 피규어가 아니라 인형이랑 뭐 스티커 이런 게 아마 이쪽에만 있어서 이렇게 줄을 다 서야 돼요. 근데 이 안에 이렇게 줄을 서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일부러 한 건가?
뽑아주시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직원분이 직접 뽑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인원 제한 그것 때문에.
어디가 있었지?
아, 드디어 들어왔어요. 여전히 화면은 이렇게 선이 보이고 지금 시간은 12시 40분.
이 조명이 그래.
이렇게 12시 40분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인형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앞에 지금 직원분 진짜 엄청 고생하고 계세요. 다 일일이 하나씩 순서대로 들여보내고 있고.
복제 인형은 수량 끝났습니다.
와, 이
저희 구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앞쪽으로 가셔서 저희가 1인당 구매 가능 결제 알려드릴 거거든요.
스티커는 여기에만 있나요?
네.
아, 끝났어.
구매하시면 돼요.
봉쟁이 형 앞에서.
스티커도 몇 개 안 남은 거 아니야? 모르겠어.
저도 많지는 않아요.
그래요? <laughs> 이럴 것 같았어. 귀여워.
스티커만 두 개까지 구매 가능하세요?
네, 그냥 제가 하면 되나요?
아, 네, 제가 해드릴게요.
네, 두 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도 인당 두 개죠? 스티커.
네, 맞아요.
아니, 인당. <laughs>
눈앞에서
눈앞에서 못 받았어.
차라리 앞에 사람을 가져가지.
아니, 앞, 앞, 앞. 네, 감사합니다.
스티커 두 개.
네, 오늘 이거 다 채워지나요?
아니요, 네.
스티커도요? 아,
한정 수량으로 맞춰진 거예요.
와. 일단 저기서 뽑고 있어. 이렇게 빼서. 그거 일단 갖고 있어요. 어떻게 앞에서 끝나냐고. 아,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왔으면 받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하나는 샀을지도?
그니까. 일단 오늘도 예, 카라비너 마스코트 뮤랑 그리고 님피아. 얘네 22,000원. 이 세 개만 있어요. 이 세 개만 있고 얘네들도 님피아 귀여워.
님피아 좀 귀여운데?
오달이다.
어?
<laughs> 아, 이거 토미카? 예전에 판매했던 거 지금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거 가져갈래?
38,000원. 그리고 30,000원짜리. 형 이거 살 거야?
이것도 인당 구매네? 없잖아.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이렇게 원하진 않아.
몇 개 없어. 이게 어떻게 저거야. 이게 오늘 들어왔잖아, 이 메타몽 인형들. 따라큐 백팩. 그리고 얘네들도 안에 들어가 있어요. 숨바꼭질 컬렉션. 가차가 어머나. Sorry, sorry, sorry.
이거 안 밟았.
이거 귀여운데 생각보다? 얘 클리어 파일 생각보다 귀엽다. 아,
그래, 이거 예쁜데 품절이잖아, 이것도.
이것도 품절이라고?
응.
진짜?
응. 이것도 거의 하루 이틀만 없어.
나 살,
없던데?
진짜?
응. 귀여워.
헐, 뒤에도 귀엽잖아. 아, 나 이것도 살 걸 그랬나봐.
그것도 100kg.
사람들이 많이 탐냈던 이거.
이건 근데 이제 아예 안 좋은데.
형, 나 때문에 샀잖아. 이걸 놓쳤어. 예. 이걸 놓쳐가지고.
한, 진짜.
아, 진짜 몇 분만 빨리 왔었어도 되는데. 이것도 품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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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품절. 품절. 근데 메타몽 인형은 어딨어? 헐, 이거 뭐야? 낙서한 거야?
그러게.
애기들이 낙서했다고? 그 펜은 아, 이걸로. 와, 이걸 이렇게 낙서한다고? 이건데? 인덕션인데? 예쁜데?
유리가 두꺼웠어.
유리 아니야. 이거 레진일 거야 아마. 이렇게. 근데 이거 키링 은근 귀엽다. 네. 오로라 스티커, 샤이닝 키링. 이거 나 이거 샀잖아.
한 짝이냐?
한 짝이야.
진짜?
근데 이게 랜덤으로 됐나봐. 이게 원래 안녕인데? 안녕만이네. 쿨쿨 23,000원, 23,000원. 이렇게 메타몽 인형들. 참은 오늘부터 또 판매 새로 시작되는 거고, 참고로 얘는 오늘은 봉투가 1인당 한 개만 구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원래는 첫날은 상관없었고, 5월 1일 때는 1인당 2개씩이 최대였었고, 이제는 1인당 하나씩이 최대예요.
원래 그러진 않았나? 와, 근데 이거 스티커 진짜
스티커 예쁘다. 이게 진짜 예뻐요.
와, 예뻐. 잉어킹 좀 귀여운데?
헐, 잉어킹. 아, 이게 그거네. 버블이어서 딱딱하지 않고 물렁물렁해, 만지면. 오늘은 한번 이걸 해볼게요.
내가 형이 내가 보여줄게.
구독.
얘 구독을 하면은
이걸
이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야. 그럼 이걸 주시는 거야.
아, 구독하면 그러면 이걸 받는 거? 그전엔 너무 사람이 많았어가지고 그냥 던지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한 번씩 전화.
아니, 이거 빨간색은 파란색으로.
아!
자, 4대5.
뭐야, 바로 됐잖아. 뭐야?
한번 해보세요.
네. 저 이거 튀겨서 저기 하면 되죠?
아, 어. 오.
와, 너무 잘하셨어요.
여기 형.
한번 해보시겠어요?
뭐야?
너무 잘하셨어요. 저희 다음 게임도 찾아주세요.
와. 다음 게임.
이름 맞추는 거예요.
근데 한국어를 몰라요, 포켓몬 이름.
괜찮아요. 영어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영어를?
네.
오케이.
프랑스어로 해요.
자,
알아?
몰라요.
난 알아.
어, 맞아.
악뜨거.
맞아요. 정답.
뭐야, 내가 막, 와.
자, 한 번 더.
네. 파이리.
맞아요.
<laughs> 아유, 어떻게 한국어 알아?
자, 마지막. 자, 이름은요?
나오아.
나오하 맞아요. 야예요, 나예요.
나오.
<laughs>
야예요, 나예요.
야, 나, 나, 야, 야.
나야, 나. 어?
야, 나예요?
아니야.
나오아, 나, 나.
나오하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받았어. 이거 받고 싶었었는데.
귀엽다니까, 이게.
귀여워. 이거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근데. 참고로 여기는 이 지하에 있어요, 지하. 적계산? 날? 이것도 있어. 보다 큰데? 들어가 보자. <laughs> 뭐야, 형 이거 봐봐.
되게 귀여운데?
이 짱구 뭐야? 이거야.
있네. 근데 개 비싸네?
10,000원이야. 근데 10,000원 정도 되지 않아?
응, 그래.
사이즈로.
예쁘다.
이거 10,000원 정도. 헐, 저 뭐냐?
이거.
제 수지 있잖아.
오,
수지 저 짱구.
그림 그린 거지? 난 짱구, 아, 맹구 옆에 저거, 난 귀여워.
헐, 형 이 짱구 봐봐. 이거다, 이거. 8,900원이네. 아니, 이것도 있어.
이것도 이렇게 있네.
아, 품절이야.
놓고 계시.
대박. 뭐야. 이것도 있어. 근데 약간 그거네. 중국 거네. 헐, 이것도 있어. 이걸 여기서 팔고 있어. 대박, 이거거든? 이걸 여기서 팔고 있어. 헐.
이거 예쁘네.
뭐야, 이것도 있어. 8,900원. 얘 500엔인데? 근데 왜 미니토이지? 헐, 형 이거 뭐야?
크다, 엄청 이거.
7,900원이야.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진짜 귀여워. 이거랑 얘. 오늘은 진짜 끝! 끝, 안녕. 바이바이. 아, 네, 이렇게 드디어 이제 메타몽. 이게 오늘이면 이제 포켓몬 팝업이 끝인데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다 기간별로 받을 수 있는 참이 다 달랐거든요. 저는 이렇게 결국은 4개를 다 모았습니다. 이게 제일 마지막이었어요. 근데 잉어킹이랑 연꽃몬에서 너무 귀여워서 이걸 꼭 구하고 싶었는데 결국 이것도 구했습니다. 라프라스 피카츄, 그냥 메타몽, 그 파비코랑 메타몽들이랑 잉어킹, 연꽃몬까지. 이 뒤에는 다 이렇게 그냥 일반 포켓몬 상품을 볼 수 있는 이 QR코드로 되어 있고요. 와, 이것도 진짜 인당 2개씩밖에 판매를 안 해서 아쉽긴 합니다. 누르면 말랑말랑해요. 메타몽 애들 이 스티커가 진짜 귀여워요. 이 통통코도 그렇고 이 파비코도 그렇고 진짜 스티커가 다 귀엽게 나왔어요. 근데 이 물방울도 예쁘다. 아, 이 틴캐스 사실 포기했다가 물론 초반에는 좀 얻기 어려웠다가 지금 이제 구하기가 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고 이 겉에만 프린트 되어 있는 틴 케이스예요. 메타몽 자석 가차가 너무 탐나서 몇 개를 더 했거든요. 이렇게 입 모양이 달라요. 귀여워. 구독자분이 어떻게 딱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얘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피카츄 모양이고 여기 가방에다가 하니까 딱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오, 괜찮다. <laughs> 네, 이렇게 드디어 메타몽 포켓몬 팝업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